있잖아요. 제 나이 올해로 딱 쉰다섯이거든요. 다들 어떻게 사세요? 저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죽지 못해 산다는 말이 딱이었어요. 퇴근하고 온 남편은 소파랑 한 몸이 돼서 말 한마디 없지. 애들은 제 밥벌이 한다고 바빠서 명절 아니면 얼굴도 안 비추지. 어느 날 저녁에 거울을 딱 보는데 웬 낯선 여자가 저를 보고 있더라고요. 푸석푸석하고 생기라곤 하나도 없는 여자. 아, 나도 여자였는데. 사랑받고 싶었는데. 갑자기 가슴 한구석이 뻥 뚫린 것처럼 시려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무작정 나갔어요. 뭐라도 안 하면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아서. 홀린 듯이 찾아간 곳이 문화센터 지하 댄스 교습소였어요. 문틈으로 신나는 음악 소리가 들리는데 가슴이 막 뛰더라고요. 근데 막상 들어가려니 겁이 덜컥 나는 거 있죠. 화려한 옷 입고 땀 흘리는 저 사람들이랑 저는 너무 다른 세상 사람 같아서 에이 그냥 가자 하고 돌아서려는데 등록하러 오셨어요? 그 목소리가 저를 딱 붙잡는 거예요. 뒤를 돌아봤는데 그 사람이 서 있었어요. 키도 훤칠하고 웃을 때 눈가에 잡히는 주름마저 근사한 남자. 어영부영 등록하고 파트너를 정하는데 운명처럼 그 남자가 제 앞에 서는 거예요. 잘 부탁합니다. 힘 빼고 저한테 맡기세요. 그 사람이 제 오른손을 잡고 왼손으로 제 허리를 쑥 감싸 쥐는데 와, 정말 거짓말 안 보태고 심장이 쿵 하고 바닥까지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. 남편이랑 손잡아 본 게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나는데 그 두툼하고 뜨거운 손바닥 열기가 얇은 옷을 뚫고 들어오더라고요. 등줄기가 찌릿한 게 머리가 다 어질어질했죠. 음악은 나오지 발은 꼬이지 얼굴은 화끈거리지. 근데 그 남자가 제 귀에 대고 작게 속삭이더라고요. 괜찮아요. 저만 봐요. 저만 믿으면 돼요. 세상에. 그 한마디가 왜 그렇게 가슴을 울리던지. 그날 저는 직감했어요. 아, 나는 춤을 추러 온 게 아니구나. 죽어있던 내 심장이 다시 뛰는 걸 확인하러 온 거구나. 하고요. 두 번째 수업 끝난 날이었어요.
다들 호흡깔깔 웃으면서 남편 밥 차려주러 간다고 나가는데 저만 탈의실 구석에 멍하니 앉아 있었거든요. 그날따라 스텝이 계속 꼬여서 민망하기도 하고 괜히 그 남자 보기 부끄러워서 그만둘까 고민 중이었죠. 옷 갈아입고 쭈뼛거리면서 나왔는데 어머, 불 꺼진 홀에 그 남자가 아직 안 간 거예요. 그냥 가시게요? 아까 턴 동작 계속 실수하시던데. 땀 닦던 수건을 목에 걸치고 저를 부르는데 아무도 없는 텅 빈 연습실. 거울에 비친 우리 둘 모습이 참 묘하더라고요. 잠깐만 이리 와봐요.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래요. 홀린 듯 다가갔더니 그 사람이 제 뒤로 쓱 오는 거예요. 마치 백허그를 하듯이 뒤에서 제 팔을 잡고 자세를 고쳐주는데 아시죠? 등 뒤에서 느껴지는 남자의 그 뜨거운 체온, 그 사람의 단단한 가슴팍이 제 등에 닿을 듯 말 듯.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세요. 그 사람 숨소리가 제 뒷목을 스치는데 온몸에 솜털이 쭈뼛서는 것 같았어요. 분명 춤 배우는 건데 왜 이렇게 숨이 가빠지고 얼굴이 뜨거워지는 건지. 그 사람 손이 제 팔을 타고 내려와서 손끝을 딱 잡아주는데 그 손길이 뭐랄까 되게 조심스러우면서도 절대 안 놓아주겠다는 것처럼 힘이 있었어요. 거울 속에서 그 남자랑 눈이 딱 마주쳤어요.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은 동작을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었어요. 거울을 통해서 빨개진 제 얼굴을 다 보고 있었던 거예요. 제가 떨고 있는 거 뻔히 알면서도 모른 척 더 깊숙이 몸을 붙여오더라고요. 여기가 중심이에요. 느껴지세요? 낮게 깔린 목소리가 귓가에 웅웅거리고 땀 냄새랑 섞인 묘한 스킨 향기가 코끝을 확 찌르는데 하, 정말 아찔하더라고요. 그때 알았죠. 이 남자는 지금 저를 시험하고 있다는 걸. 그리고 저는 이 위험한 수업을 절대 거부할 수 없다는 걸요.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날이었어요. 우산도 없어서 처마 밑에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데 검은색 차가 스르륵 제 앞에 서더라고요. 창문이 징 내려가더니 그 남자가 웃으면서 그래요. 타세요.
비 맞지 말고. 안 된다고 해야 하는데 제 발은 벌써 조수석에 타고 있는 거 있죠. 차 문이 텅 하고 닫히는 순간 바깥 세상이랑은 완전히 딱 끊어진 우리 둘만의 세상에 갇힌 기분이었어요. 와이퍼 왔다 갔다 하는 소리랑 타닥타닥 빗소리만 들리고 좁은 차 안에 남자 냄새가 꽉 차 있는데 히터 때문인지 긴장해서인지 공기가 후끈후끈하더라고요. 신호 걸렸을 때 그 남자가 물티슈를 한 장 뽑아주는데 비 맞았죠? 좀 닦아요. 그거 받으려다가 제 손이랑 그 사람 손이 스쳤거든요. 근데 그 남자가 아주 자연스럽게 제 손을 덥석 감싸 쥐는 거예요. 손이 왜 이렇게 차가워요? 짧은 순간이었는데 그 뜨거움이 팔을 타고 심장까지 찌릿하게 올라오더라고요. 놀라서 얼른 손을 뺐는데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그 사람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운전만 하는데 라디오에서 나오는 팝송은 또 왜 그렇게 야릇하게 들리는지. 집 근처 골목에 도착해서 내리려는데 그 남자가 저를 빤히 쳐다봐요. 다음 주에는 수업 끝나고 시간 좀 비워둬요. 부탁이 아니었어요. 거부하지 말라는 통보 같았죠. 차에서 내려서 현관문 열고 집에 들어갔는데 집안이 너무 조용한 거예요. 근데 제 머릿속은 온통 그 빗속의 차 안, 그 뜨거웠던 공기 생각뿐이었어요. 미쳤지, 내가 미쳤지 하면서도 다음 주가 미치도록 기다려지는 제 자신이 저도 무서웠어요. 그날은 룸바를 배우는 날이었어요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룸바가 진짜 남녀가 끈적하게 추는 춤이잖아요. 강사님이 그러더라고요. 룸바는 눈빛으로 추는 겁니다. 서로를 원하듯이. 그 남자랑 마주보고 섰는데 오늘따라 눈빛이 아주 이글이글 하더라고요. 느린 음악에 맞춰서 몸을 움직이는데 그 남자가 저를 확 끌어당기는 동작에서 제가 중심을 잃고 휘청했어요. 아! 넘어지나 싶었는데 그 남자가 제 허리를 낚아채듯 확 끌어안아 버린 거예요. 순식간에 제 가슴이 그 남자 가슴에 꽉 눌리듯 닿았죠. 사람들이 보고 있다는 것도 잊어버렸어요. 그냥 시간이 딱 멈춘 것 같았거든요.
그 남자 거친 숨소리가 제 입술 바로 위에서 느껴지는데 고개만 살짝 들면 입술이 닿을 거리였어요. 그 남자 눈동자 속에 비친 제가 바들바들 떨고 있더라고요. 얼른 놔줘야 하는데 이 남자가 안 놔주는 거예요. 오히려 잡은 허리에 힘을 꽉 주면서 더 당기는 거 있죠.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죠. 말은 점잖게 하는데 손가락은 제 등줄기를 은밀하게 쓰다듬고 있었어요. 와, 정말 미치겠더라고요. 주변 음악 소리도 안 들리고 사람들 웅성거리는 소리도 안 들리고 오직 쿵쾅거리는 제 심장 소리랑 저를 잡아먹을 듯이 보는 그 눈빛만 보였어요. 겨우 정신 차리고 떨어졌을 때는 다리가 후들거려서 서 있기도 힘들었어요. 그 남자가 묘하게 웃으면서 입모양으로 그러더라고요. 끝나고 봐요. 그때 딱 느낌이 왔죠. 아, 오늘이구나. 우리가 아슬아슬하게 지켜오던 선이 오늘 밤엔 무조건 넘어가겠구나 하고요. 수업 끝나고 회식을 했는데 술이 몇 잔 돌았거든요. 근데 저는 하나도 안 취하더라고요. 제 온 신경이 맞은편에 앉은 그 남자한테 쏠려 있어서 그랬나 봐요. 사람들 눈 피해서 그 남자가 먼저 일어나고 저한테 눈짓을 싹 보내는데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으면서도 발은 벌써 화장실 가는 척 따라 나가고 있더라고요. 비는 계속 오고 강변 주차장 구석 어두운 곳에 그 사람 차가 서 있었어요. 조수석 문 열고 타자마자 그 남자가 거칠게 넥타이를 확 풀어버리는 거예요. 아, 미치겠네 정말. 그 한마디에 팽팽하게 당겨져 있던 끈이 툭 하고 끊어진 거죠. 누가 먼저랄 것도 없었어요. 그 사람 뜨거운 입술이 제 입술을 덮치는데 머릿속이 하얘지더라고요. 거친 손길이 댄스복 위를 막 헤집고 다니는데 차 안 공기가 순식간에 후끈해지면서 숨이 턱 막히는 거 있죠. 이러면 안 되는데. 입으로는 안 된다고 하면서도 제 팔은 그 사람 목을 감싸고 있었어요. 의자가 뒤로 젖혀지고 그 사람 몸이 저를 눌러오는데 그 묵직하고 뜨거운 무게감이 오히려 저를 안심시키는 거예요. 창밖에는 비가 쏟아지고 차창은 뿌옇게 김이 서려서 밖에서는 안이 하나도 안 보였겠죠. 마치 세상이 우리 둘의 죄를 가려주는 것 같았어요. 오래된 기계에 기름칠하듯이 굳어있던 제 몸 구석구석이 그 사람 손길에 다 깨어나는 기분이었어요.
빗소리에 섞여서 제 입에서 터져 나오는 신음소리가 제가 들어도 낯설더라고요. 이성의 끈을 놓아버린 그 밤. 우리는 차 안에서 짐승처럼 아니면 아주 오래된 연인처럼 서로를 깊이 아주 깊이 탐닉했습니다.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거죠. 그날 이후로 제 인생이 어떻게 됐게요? 겉보기엔 멀쩡한 가정주부인데 속은 완전히 딴판인 여자가 됐죠. 문화센터 가는 날만 손꼽아 기다리게 되더라고요. 솔직히 말하면 수업은 핑계고 그 사람 보러 가는 거였죠. 수업 시작하기 전에 비상구 계단에서 몰래 만나서 입 맞추고 수업 끝나면 교회로 드라이브 나가고 모텔이라는 데를 제가 결혼하고 삼십 년 만에 처음 가봤다니까요. 낯선 천장 바라보면서 그 사람 품에 안겨 있는데 아, 내가 살아있구나. 나도 여자구나. 그런 생각이 들면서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. 근데 집에 들어오면 현실이 저를 확 덮쳐요. 퇴근한 남편 밥상 차려주면서 국을 푸는데 손이 덜덜 떨리는 거예요. 방금 전까지 다른 남자랑 뒹굴다가 왔다는 게 너무 찔려서 국이 좀 짜네. 남편이 툭 던진 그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다가도 한편으로는 묘하게 짜릿한 거 있죠. 당신이 소파에 누워있는 사이에 나는 밖에서 이렇게 뜨거운 사랑 받고 있다. 뭐 그런 생각. 죄책감이 드는데 그게 꼭 달콤한 독약 같아요. 마실수록 괴로운데 끊을 수는 없는 중독 같은 거. 그래서 집에서는 더 상냥한 아내, 더 다정한 엄마 연기를 했어요. 그렇게라도 안 하면 제가 너무 나쁜 년 같아서 못 견디겠더라고요. 하지만 알았죠. 이 아슬아슬한 이중생활이 영원할 순 없다는 걸요. 원래 꼬리가 길면 잡힌다잖아요. 어느 주말 저녁이었어요. 남편이 거실에서 빨래를 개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 댄스복을 들고 킁킁거리는 거예요. 당신 요즘 향수 뿌려? 와. 진짜 심장이 딱 멈추는 줄 알았어요. 그날 차 안에서 그 사람이랑 껴안고 있었는데 그때 그 사람 스킨 냄새가 뱄나 봐요. 아, 그 문화센터 회원들이 다들 뿌리길래 나도 한번. 말 더듬으면서 황급히 옷을 확 뺏어 들었는데 남편 눈빛이 평소랑 다른 거예요.
의심. 그 끈적하고 기분 나쁜 눈빛으로 저를 위아래로 훑는데, 운동하러 가는 사람이 무슨 향수를 그렇게 진하게 뿌려. 그리고 당신 요즘 늦더라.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비수처럼 꽂히는데 등 뒤로 식은땀이 줄줄 흐르더라고요. 혹시 내 핸드폰을 봤나? 차에 있는 모텔 영수증을 들켰나? 별의별 상상이 다 들면서 머릿속이 하얘지는데 그날 밤 남편이 제 쪽으로 등을 획 돌리고 눕더라고요. 항상 보던 뒷모습인데 그날따라 그 등이 거대한 벽처럼 느껴졌어요. 어둠 속에서 눈을 뜨고 있는데 공포가 밀려오더라고요. 다 잃을 수도 있겠구나. 이 작은 불장난 때문에 내 가정이, 내 인생이 와르르 무너질 수도 있겠구나. 그만둬야지, 당장 끝내야지. 몇 번을 다짐했는데 새벽에 징 하고 핸드폰이 울리는 거예요. 그 사람한테서 온 잘 자요 문자 하나에 또 마음이 흔들리는 제가 정말 밉더라고요. 며칠을 끙끙 앓다가 그 사람을 만났어요. 헤어지자고 말하려고 나간 거였죠. 카페에 앉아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. 남편이 눈치챈 것 같아요. 우리 그만해요. 그랬더니 그 남자가 제 손을 꼭 잡는 거예요. 그 따뜻한 온기에 하마터면 눈물이 왈칵 쏟아질 뻔했어요. 알았어요. 당신 곤란하게 하고 싶지 않아요. 담담하게 받아들이는데 덧붙인 말이 저를 또 붙잡더라고요. 대신 춤은 계속 춰요. 당신 웃는 모습 안 보면 내가 못 살 것 같으니까. 그 말에 제가 무너졌잖아요. 결국 우리는 헤어지는 대신 더 철저하게 숨기로 했어요. 연락처 이름도 바꾸고 밖에서는 철저하게 남남처럼 굴기로. 더 깊은 어둠 속으로 숨어든 거죠. 지금도 저는 매주 두 번 가방을 챙겨서 집을 나섭니다. 다녀올게. 남편한테는 세상 착한 얼굴로 웃어주고 현관문을 닫는 순간 표정을 싹 바꾸죠. 평온한 가정주부의 가면을 벗어던지고 뜨거운 여자의 얼굴로. 이건 저를 지탱하는 유일한 숨구멍이자 무덤까지 가져가야 할 비밀이니까요. 오늘도 저는 그 위험한 춤을 추러 갑니다. 음악이 멈출 때까지. 이 춤은 절대 끝나지 않을 테니까요.